자, 녹화 시작하고요. 제가 이제 해볼 콘텐츠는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이게 나왔어요. 마술모자가 캐시로 나왔어요. 저번에 루찌였는데 이번에는 이제 캐시로 나왔는데 이제 이벤트로 너무 너무 코인을 많이 뿌린 나머지 사람들이 몇만 개씩 갖고 있더라고요. 저는 약간 이벤트 참여를 많이 안 해가지고 별로 없긴 하고, 그리고 뭐지? 이거 튜닝으로도 얻을 수 있긴 한데 제가 다 스팅레이 뽑겠다고 이거를 다 이걸로 교환해버려서 코인도 많이 없는 상황이라 이걸로 바꾸진 않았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이거 돌릴 때 9코인도 맨날 넣고 했거든요. 근데 안 나왔기 때문에 망했죠. 그래서 이번에 이거를 다 올인해서 스펙터 하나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제가 계산한 걸로는 한 800개 살 수 있거든요. 아, 코인을 이렇게 회수해가네. 그리고 또 뿌리겠죠? 이번에도 흑기사 이벤트 하면서 뿌리니까. 자, 마지막 800개. 51코인 남았네요. 와, 금방이다. 돈 쓰는 거 진짜. 자, 848개로 뽑을 수 있을지 한번. 바로 꺼냈네. 자, 볼게요. 이게 제가 영상 많이 보긴 했는데, 뭐야, 약간 이게 좀 뭐라 그러지? 옛날에 이게 노리는 거였는데 바뀌어버렸어. 이게 그냥 뽑기로. 옛날에 눈치 싸움에서 뽑는 거였는데, 아, 4번이나 돌렸는데. 이게 좀 빠르죠? 제가 PC방 좀 빠른 자리에 앉아가지고 돌아가는 게 빠르긴 해요. 어? 아, 팬더 기사! 일단 나쁘지 않아. 저거 떴으니까 이제 이거랑 여기 있는 팬더 기사 안 나오겠죠? 제발. 아, 까비, 까비. 오, 돌릴 뻔했다. 이번에 돌리는 걸로 알고 있어. 와, 어떻게 바로 가져가지, 저거를? 아, 까비. 와, 엄청 빠르다, 진짜. 아, 하나밖에 못 붙었네.
와, 완전 빨라 진짜. 이거 어떻게 뽑냐. 이거 완전 확률 아니야? 근데 이게 확률도 좋아가지고 이게 골드칸이 옛날처럼 완전 안 뽑히는 게 아니어서 아, 미쳤다. 저 비트도 필요하거든요. 비트 하나 얻어놓고 이제 스펙터 좀 많이 뽑으려 했는데 와, 금방 쓴다. 근데 뭔가 패가 빨리빨리 나오는데도 이거 돌리면 안 되잖아. 아, 이런. 일단 팬더기사 무제한 세트로 끼고 있어야겠다 이거. 어차피 패 금방금방 도니까. 아, 까비다. 이거 뭔가 뽑힐 필이었는데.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이거 못 뽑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아니, 바로 가져갔다고? 에이, 이건 아니지. 사람들 땅 멈춘 거 봐. 이거는 갖고 있으면 이제 더 이상 안 뽑히기 때문에. 그래도 확률로 뽑아가는 거 미쳤는데? 아, 이거 버릴게요. 오메. 제발, 제발, 제발. 아, 버립니다, 이거. 이건 필요 없어요. 와, 금방 가져가네. 이제 뽑아야죠. 스펙터 나오니까. 튕겨버렸는데? 잠시만요. 재접속 좀 할게요. 자, 재접속 했고요. 뽑을게요. 아, 까비. 아, 비트를 미쳤는데? 근데 비트가 약간 폭스보다 살짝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별로 그렇게 얻고 싶은 느낌은 아닌데. 자, 일단 뽑아봅시다. 아, 까비, 까비. 버릴게요. 일단 스펙터 위주로 봅시다. 이제 400개 나오니까 좀 쫄린다. 아, 아니 스톤만 뜨는데? 아, 이런 거 많이 갖고 있으면 잘 뜨겠다. 갑시다. 오, 제발, 제발. 아, 뭐야? 야, 운영자 가져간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 속도 봐라. 서버를 두 개로 나눴나? 아, 너무 빡세다, 뽑기. 아까 이제 패를 외운 것 같아. 이런 거 다 매크로가 가져가는 거겠죠, 이제? 몇몇 분들은 그냥 가져가고. 이제 뽑아야 돼요. 저 만두기사. 아씨, 만두기사 말하자마자 나왔어. 별로 안 좋다고 말한 건데. 아, 빡친다. 만두기사 안 좋다고 말하려 했는데 이걸 뽑아준다고? 오! 스펙터 또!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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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방금 스를 읽었는데? 하나, 둘, 셋. 핫! 와. 몇 개 남았냐, 지금. 333 남았을 때 딱 뽑혔는데 거의 지금 500개 썼죠? 500개 한 대. 아, 이거 너무 못 뽑은 건데, 이거. 딴 분들 보니까 거의 최소 100개 한 개는 뽑던데. 일단 뽑아봅시다, 더. 필 받았다, 필 받았. 필은 무슨 그냥 운입니다. 네. 아, 한 대는 아껴둘라 했는데. 잘못, 잘못, 잘못. 아, 코인 많았으면 좋겠다. 10개. 아, 이건 너무 손해잖아, 솔직히. 어이? 바로 가져간다고? 이거 버리는 거고. 와, 빡 가져갔어. 바로 갑니다. 아, 까비. 아니, 이게 뭐지? <laughs> 아니, 이거 이상하게, 뭔가 약간 오류 있는 것 같아, 이거. 서버 복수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아하. 버리고요. 와우. 완전 빨랐다. 갑시다. 까비. 아, 스펙터 남아있었는데. 나갔다 오자.
뽑아보자. 스펙터 좀만 더. 까비. 아, 완전 빠르네. 완전 운이다 진짜. 그래도 하나 건진 게 다행이다. 못 건졌으면 어떡할 뻔해. 이제 코인은 이제 현금으로서의 가치. 뭔데? 나 비타 하나 뽑을까? 뭔데? 아니, 왜 다시 돌아오는 거지? <laughs> 아니, 이게 좀 이상하다니까? 가끔씩. 다시 돌아와. 빠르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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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게 제가 그래도 이게 뭐라 그러지? 주사율이 빠르다 해야 되나? 뭐가, 그 빠른 데서 하고 있어서 이게 돌아가는 게 약간 일반적인 데보다 빠를 거예요, 아마. 뽑아봅시다. 아니, 방금 약간 오류 걸리는 느낌이었는데? 버리고. 제가 집에서 몇 번 했을 때는 한두 번? 한 번 돌리면 거의 끝났는데 이거 완전 거의 세네 번 돌려버리네. 이번 거 버리고 갑시다. 여기 모두가 확률이 좋을 거야. 거의 팬더기사 뽑았으면은 파괴오르랑 엔젤윙 거의 있다고 보면 되고. 용접이 있나 내가? 용접이 없네. <clears throat> 다음 팩 노립니다. 오케이, 빨리 가져가네. 뭐야, 리필 됐어. 아니 뭔데? 아니 리필 무엇? 느려졌는데? 뭐지? 오케이. 뭐야. 아니 뭐야. 아니 돌아가다 안 돌아가다 뭐지 이게? 진짜 약간 렉이 있나 보다. 비트 한번 뽑아봅시다. 아, 쌉소네. 아, 이온! 이런. 아, 이온 구데기 아니야 저거. 아.
아, 근데 뽑을 수 있다. 근데 확실히 뭔가 그게 느껴지네. 확률로 뽑히네. 이제 PC방 이제 이거밖에 없네. 스펙터를 뽑아가지고. 하나만 더 뽑고 하나 분해하자, 제발. 아하. 버릴게요. 레전드 파츠가 훨씬 중요해서, 비트보다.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아, 자꾸 이온 이상한 것만 걸려가지고. 그래도 오늘 몇 개지? 4개 뽑았나? 황금칸? 이온, 플라잉패, 팬더기사, 스펙터. 4개 정도 뽑았네. 아니, 방금처럼 약간 렉 걸린다니까? 아, 이거 돌리면 안 되잖아. 낭비해버렸네. 자, 마지막 남은 거 좀만 더 살게요. 가보자. 제발. 아, 완전 빠르네. 옆에 차 없는 걸로 해야겠다. 이런 거 골드칸 뽑히면 무조건 스펙터 나오게. 이런 거 약간 캐릭터나 이런 거 뜰 때만 해야겠다. 이번 거 차랑 같이 있을 것 같거든요. 바스테트인가? 이번 게? 아니네. 이온이네. 이런 거 버리고. 아까 저 이온 뜨면 짜증나잖아. 골드칸이었는데. 이런 팬더 기사 같은 거 있을 때 돌릴게요. 스펙터. 그게 제일 현명하다, 솔직히. 골드칸 스펙터 먹으려면 이런 거 돌리면 안 되는데. 아씨. 오케이. 다 뽑힌 겁니다, 이거. 다음 번 패가 이제 팬더 기사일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돌리면 돼요. 아, 완전 빠른데? 아, 좀만 사자, 이거. 하나. 이거 차겠지, 이번 거? 오케이. 아, 근데 비트는 필요하긴 한데. 비트 또 언젠간 뿌려, 근데. 스펙터도 그렇고 나중에 다 뿌리긴 하는데. 다음 게 만두기사? 맞나? 갑니다. 아, 한방컷 보여줘? 해볼까? 막판 이제 한방컷.
하나, 둘, 뭐야? 아니, 3초 세고 돌리라 했는데 2초 만에 끝난다고? 회속도 진짜 미쳤다. 사람들 진짜 코인 얼마나 갖고 있는 거야. 지금? 여기까지. 네. 만족합니다. 그래도 하나 뽑아가지고. 아. 아니, 뭐야. 한 마리 누구야? 한 마리 빼야겠는데? 아, 너 잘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스펙터까지 얻었습니다. 네. 이거 80시간에서 얻으신 분들은 좀 약간 배신감 들겠다. 그거 돈 은근 많이 깨져가지고. 자, 이제 시청자분들은 코인 많이 투자하시는 거 이번에 추천하긴 해요. 솔직히 유니크는 쉽게 안 뿌릴 것 같고, 레전드 파츠라도 많이 얻어서 이온이나 폭스 이런 데다가 박아놓으면은 스펙터보다 사실 훨씬 더 좋거든요. 계층도 그렇고 감속이랑. 그래서 저는 이번에 코인 투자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네, 뽑히긴 뽑히니까 사실상 흑기사가 제일 좋긴 한데, 엥? 이게 뭐지? 아, 파츠 조각? 오케이. 자, 그럼 여기까지 뽑기. 오늘 그래도 성공적이었죠? 한 4개는 뽑은 것 같아. 나이스. 자, 그럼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